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나경원 비판 연판장에 국힘 선관위원까지 권력의 줄서기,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중립을 지켜야 하는 선관위원들까지 이 나경원 비판 연판장에 이름을 올렸다라는 거, 이거 국민들 보기에 부끄럽지 않나요? 그러니까 많은 정치인들이 일주일만 지나면은 국민들은 다 잊어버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들이 그냥 권력의 줄서기에만 총력을 기울이는 겁니다. 참 이 선거판을 보면은 뭐 지난 대선이나 또는 지방선거나 서울시장 보궐선거 이걸 쭉 지켜보면서 가장 치사하고 가장 진짜 아주 간악한 곳이 이 정치다. 예, 이 돈과 권력, 여기에는 인간의 추악함이 그대로 드러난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선관위원이면은 공정성이 담보돼야 되는데 이게 완전히 심판이 그냥, 예, 갑자기 선수로 뛰겠다라고 뛰어든 거죠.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노컷뉴스에 보면은 나경원 비판 연판장에 국힘 선관위원까지, 네, 이게 당연히 문제가 되죠. 엄태영, 장동혁, 네, 결국에는 사의를 표명했다 이렇게 나오는데 참 안타깝습니다. 이제 총선을 앞두고 줄서기 하는 거예요. 줄서기. 권력의 줄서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권력에 줄 서는 것이 이렇게 좋은가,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 이 정치인들이 참 한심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빨리 정신을 차리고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국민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 국민투표에 붙이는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국회의원 국민소환제, 국회예산 국민투표제를 외치지 않으면 안 된다. 이 정치개혁하지 못하면은 대한민국에 미래 없어요. 이런 걸 보십시오. 이거 초등학생 선거에서 선관위원이, 예, 갑자기 선수로 뛸 사람들 비판하면서 나도 상대방 선수로 뛰겠다 이런 식으로 나선다면 초등학생들도 이건 아니다라고 비판을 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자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예, 결국에는 나경원 전 의원에 대해서 윤심이 칼라를 드니까 거기에 싹 다 줄 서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냐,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요. 그 나경원 지금 의원이 지금 굉장히 이렇게 약하게 나오는 이러한 기사들이 있어요. 세계일보에 보면 나경원 측 오해 안 풀리면 윤께 죄송하다고 이야기할 것. 이렇게 되면 더 떨어집니다. 이제. 네, 참 강하게 맞서야 되거든요. 정책으로 승부해야 된다. 에, 그리고 에, 대통령이 잘못 갈 때는 분명하게 직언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해야 되는데 이걸 못하는 거예요 지금. 네, 이렇게 되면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이준석, 유승민처럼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또 여기 보면은 예, 뉴시스 기사에 보면은 <clears throat> 대통령실에 이어 안철수, 윤석열도 나경원과 손절, 네, 나경원 최대 위기다. 네, 이게 뭐 이렇게 뭐 언론 말을 고집 믿을 건 아니지만 거리두기에 나섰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참 이 입장을 빨리 명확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네, 뭐 나경원 이 전 의원 같은 경우에도 에, 사실상 측근이 있을 텐데요. 네, 측근들의 전략가들이 전략을 짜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지 않으면은 뭐 이제 결국에는 나경원 에, 의원이 뭐 잘못한 게 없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당연히 당대표에 출마할 수 있는 거고, 에, 그리고 저출산 정책도 국민들이 호응하는 정책입니다. 그리고 검증을 거쳤던 그러한 정책인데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저출산 문제 해결하지 못하면 대한민국 미래가 없습니다. 네, 나경원 의원이 국가와 국민을 살릴 것인가 아니면 윤석열 눈치를 볼 것인가 라는 선택의 기로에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